원래 막 멘탈 깨졌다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말을 잘 안 한단 말이죠. 그냥 상처를 받아도 그냥 애들한테 화만 존나 내. 그냥 애들한테 그냥 왜 다 해주는 것마냥 제가 멤버들한테 화 엄청 낸단 말이죠. 그러니까 멤버들은 야, 아, 영철 형이 화를 내면은 아, 영철 형이 그냥 기분이 안 좋았구나. 우리가 어떻게 해주지? 이거를 항상 생각을 해줬는데 멤버들이. 근데 그 너무 고마웠는데 항상 제가 너무 그런 모습만 보이면 안 되잖아요. 그래도 저도 형이고 멤버들이 저를 그래도 의지를 해야 되는데 반대로 제가 너무 멤버들한테 의지를 하면 안 되니까 제가 말할 게 뭐냐면은 방도 막 물 떠다 괜히 울컥하더라고. 이게 뭐냐면은 항상 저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뭔가 메인 막 화면을 유지를 하고 그다음에 제가 또 크루 대표로서 항상 성과가 나와야 되잖아요. 저한테는 고유의 성과가 나오지 않으면은 우리 멤버들이 나를 못 믿는 날이 오지 않을까. 뭔가 아, 내 능력이 없다던가 내 실력이 없으면은 우리 영철크루 멤버들이 나를 미워하는 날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했었어요. 전 그것 때문에 제가 막 너무 약해 보이고 싶지 않았었고 그냥 내가 뭘 못해도 못해 보이고 싶지 않았었어요, 지금까지는. 근데 최근에는 영철크루 멤버 애들이 저한테 말했던 게 뭐냐면 그냥 영철 형이 그냥 속마음을 우리한테 말해달라. 차라리 형이 만약에 억울한 게 있으면 억울하던가 말을 하고 만약에 속이 상한 게 있으면 속이 상하다고 표현을 해달라. 그게 표현을 해주는 게 우리랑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방법이지 않겠냐. 영철 형이 우리를 좋아한다면은 우리한테 그렇게 해달라라고 말해준 그 고마운 생각 덕에 솔직히 멘탈이 깨졌었고 그냥 뭔가 잘하고 싶다 이런 건 진짜 아니에요. 근데 항상 제 화면에는 회색 화면을 뭐 저는 뭐 친구들끼리 할 때는 뭐 괜찮아요. 그냥 뭐 주변 사람들끼리 할 때도 괜찮은데 뭐 동생들과 뭐 하는데 뭐 제가 뭐 너무 이겨도 막 그것도 꼴보기 싫게 전혀 좋게 보이진 않거든요. 형이 그렇잖아요. 형들이 동생을 너무 이겨먹는다? 그것도 썩 절대 좋은 아름다운 그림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, 항상. 그래가지고 지금까지는 그냥 아, 나 기분 안 좋다, 그냥 아, 나 삐졌다, 그냥 씨발 이러면서 멤버들은 나 오늘 롤 안 할 거다 막 이러고 말하는데 저도 사실 다른 게임 많이 하고 싶고 그러고 싶었었어요. 근데 지금까지 막 일하느라 그냥 마크에 어떻게 보면 저 같은 마크가 또 일이잖아요. 다른 사람들은 그냥 하나의 즐거운 게임 막 오락 정도라고 한다면은 저한테 진짜 이게 일이고 제 지금 어떻게 보면 생계까지도 책임져주고 있는 고마운 친구거든요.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 자체가. 이 게임을 넘어서 막 다른 게임을 하려고 하니까 아, 좀 힘들더라고. 그렇게 해서 제가 멤버한테도 막 말했었어요. 나 진짜 <laughs> 롤하다가 너무 죽고 싶었다. 이렇게 솔직하게 말도 했었단 말이야. 근데 그래도 그때 멤버들이 했던 말이, 아, 형이 안 하고 싶은데 그걸 굳이 왜 하냐. 제가 왜 굳이 했었냐면은 그냥 지금까지 막 따라가야 됐었어요. 그냥 안 따라가면 안 됐었어. 저는 이 시대를 무조건 따라가야 됐었고, 왜냐면 내가 안 그러면 이 아이들을 지킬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전 진짜 어떻게 보면 하나를 보면 하나를 봤었지, 나무를 봤으면 나무를 봤지 숲을 못 보고 있었더라고. 하지만 이 멤버들은 그냥 단순하게 이제 주영철이라는 사람을 그냥 따라가는 건데, 이 사람이 뭐 어떻든, 이 사람이 뭐 성격이 더럽던, 뭐 이 사람이 진짜 좀 극단적인 예시를 들자면 좀 장애가 있던, 이 사람이 뭔가 하자가 있던 이런 부분들이 있어도 이 아이들은 단순하게 저를 따라올 아이들인데, 내가 너무 나의 그냥 성과적으로만 아이들을 판단하고 있었구나. 내가 너무 그런 생각이 막 문득 들다 보니까 막판에 좀 울컥하더라고. 그런데도 고맙게도 같이 나랑 게임해준다는 것 자체가 막 고맙고, 그냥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. 옛날에 진짜 2년 전에 영철님이었으면은, 아, 2년 전도 아니고 몇 개월에 이번 연도 초만 해도 진짜 막 게임에서 지면은 막 존나 억울하고 그랬는데, 억울하다기보다는 그냥 뭔가 시청자들한테 제대로 된 걸 못 보여준? 그래서 멤버들이 저한테 했던 말이 그 말도 있었어요. 막, 아니 그냥 메인 카메라 버프를 해주자. 근데 제가 진짜 한 번은 원래 지금까지 막 반대를 하다가 제가 한 번 말했던 게, 야, 나 버프 한 번만 해달라. 멤버들도 그랬더니, 아, 멤버들도 모르게끔 제가 막 죽고 이러니까 <laughs> 멤버들 저를 지켜줄 수 있었던 그 시간이 없었었고, 그다음에 제가 또 롤 막 이런 거를 일부러 하는 게 제가 멘탈이 힘들긴 해요. 솔직히 롤 같은 거 하다 보면은. 근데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멤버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저도 롤을 해야 되지 않을까? 발로란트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더라고. 그냥 단순하게 제가 이거 제 직업적으로 갈 거면 마인크래프트만 하면 돼요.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마인크래프트를 하면 행복한 것처럼 멤버들은 롤 할 때 행복할 거 아니에요. 막 발로란트 할 때 행복할 거 아니에요. 막 그런 생각하다 보니까 그냥 언젠가부터 아, 발로란트도 해보고 싶고 롤도 해보고 싶은데, 아, 진짜 하도 해도 어렵고, 뭔가 PC방에는 그 감도가 더 잘 돼 있는데 우리 집 뭐 인터넷이 좀 느린지 한 발자국 막 느리게 나가는 거야, 스킬 같은 것도. 그러다 보니까 더 잘하고 싶은데 PC방에서는 좀 더 잘하는데 정작 집에서는 또 내 이게 실력이 안 나오는 거야. 그게 더 어떻게 보면 속상하잖아. 님들도 뭔지 알잖아. 막 같은 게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제 말이, 아, 영철님이 지금 아, 이런 이런 상황 때문에 지금 이랬구나. 근데 항상 이걸 몰랐잖아. 근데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그냥 편하게 불러줄 때도 너무 좋았고, 일단은 우리 스파크가 저한테 너무 깝칠 때 저 너무 행복하거든요, 개인적으로. 왜냐면 그게 어떻게 보면 진짜가 내가 뭔가 형으로서의 모습이 보이고 있다라는 거잖아. 애가 저를 진짜 제가 어른들 마냥 진짜 실제 막 지금 어른들 막 학교 선생님들 이런 분들처럼 막 존경스러운 사람이 아니거나, 아, 존경스러운 사람이거나 아니면 진짜 제가 너무 빡빡한 사람이었다면은 아마 멤버들이 저한테 막 이렇게 막 말을 못했었을 거예요, 편하게. 하지만 저한테 막 편하게 하는 걸 보고 전 절대 대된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고맙더라고. 그리고 실제로 스파크가 저한테 했던 말이 그냥, 아, 영철 형 그냥 진짜 동네 그냥 형 같아서 존나 친근하다고 막 이렇게 말하는 것도 있었고, 막 세원이도 저한테 막 친근하게 생각해주고 이러니까 옛날에는 제가 좀 그냥 진짜 아버지처럼 애들을 이끌어 가졌었다면은 요즘은 진짜 동네 형처럼 아이들한테 내가 해주다 보니까 이 아이들도 또 동네 동생들처럼 그냥 내가 그냥 괴롭히면 그냥 아 괴롭히지 말라고 막 이러면서도 그냥 그런데도 따라다니는 그냥 딱 그런 아이 있잖아요. 진짜 엄청 귀여운 꼬마아이. 딱 그런 느낌으로 우리 멤버들이 따라오는 거야. 애들이 등치도 다 크고 다 나이도 높은데 영철크루 멤버들이 그런 걸 볼 때마다 그냥 막 옛날엔 막 슬퍼 막 제가 그냥 혼자 게임에서 막 져가지고 막 분했다면 요즘은 그냥 저도 함께 한다는 것 자체가 즐거움. 그냥 유튜브에 뭐 영상 올릴 수 있는 거리는 없어지지. 그냥 없어진다 해도 저는 괜찮아요. 저는 그래도 올릴 거란 말이야. 그냥 님들한테 그냥 이런 말을 좀 해보고 싶었었어요. 이걸 막 글로 쓰면 괜히 감정 쓰레기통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두서없지만 말로 한번 해봤는데 그냥 언젠가부터 그냥 내가 즐거움을 찾는 게 아니라 우리 아이들과 내가 동시에 즐거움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찾게 되더라고. 그냥 어?
육아일기 있어? 어, 육아일기인데 그 정도면?
뭐라 나 <laughs> 무슨 얘기했다고?
육아일기.
육아일기. 그냥 아 근데 진짜로 이게 거짓말 안 치고 아이들이 커지는 게 느껴지는 게 저한테 막 장난치는 게 점점 막 심해지는 게 아니야. 애들이 점점 철이 든단 말이야. 근데 저는 그런 거 보면은 그 뭐 실제로 무슨 증후군이라 했다던데 뭐 빈 뭐 그 새들이 사는 그 집을 뭐라 하더라?
빈집?
막 빈 둥지 뭐 증후군인가? 뭐 그렇게 해가지고 실제로 엄마 아버지들도 자식의 막 말 안 들었을 때는 속이 상하다가도 반대로 철드는 거 보면은 시원섭섭하다는 거야. 근데 그것도 진짜 하나의 그 뭐 증후군이 있거든요. 그것도 뭐 말하는 증후군이. 근데 막 괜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왜냐면 저도 저 멤버들이 뭔가 세원이도 옛날에 막 더 어릴 때는 영철님 팬이에요 팬이에요 이러면서 존내 따라다니고 이랬던 게 지금은 좀 자기의 이제 워라밸 막 이런 거 찾는 거 보면은 아 뭔가 기특하면서도 한편으로 좀 신기하더라고. 뭔가 아 내가 진짜 이 아이들과 함께 일하고 있다는 것 자체도 신기한데 이 아이들이 하나하나 바뀌고 나가고 있다는 거? 이 아이들의 그 바뀌는 변화까지도 보고 있다는 게 뭔가 리더로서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진짜 이 일이. 그냥 그 맛에 진짜 대표하지? 그 맛에 내가 크루를 운영하지 않을까? 그리고 막 스파커도 옛날에는 처음에는 얘도 막 어리벙벙 하던 애가 지금은 그새 또 영철형 뭐 저거 하면은 저거 한다고 쫄래쫄래 따라다니고 그러고 보면은 아 너무 귀엽고 그러죠 진짜. 그냥 무슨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막 물 떠다 괜히 눈물 나올 뻔한 거임. 막 울려고 했는데 막 눈물 날 뻔했는데 밖에 엄마 아빠가 또 대화하고 있어가지고 또 엄마한테 막 엄마가 또 야근하다 오셔가지고 막 인사 막 하고 왔는데 그냥 괜히 엄마 아빠 또 보니까 아 엄마 아빠가 날 길렀을 때 날 기를 때 지금의 나의 모습과 옛날의 나의 모습이 달랐을 때 아, 엄마 아빠도 이런 생각이 들었겠구나 막 이런 막 별 생각이 막 다 들면서 괜히 아 막 지금도 괜히 울컥한데 여러분들도 좀 제 부탁이 뭐냐면 우리 시청자분들도 저희가 막 지금은 좀 가끔씩 수위도 넘고 막 <laughs> 애들이 좀 논란이 될 수 있는 발언도 하긴 해요. 하지만 이런 것도 진짜 일시적인 거라고 봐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아이들이 잘못을 해도 차라리 저를 그냥 질타를 해줬으면 해주면 좋겠지. 왜냐면 제가 그 질타를 또 멤버들한테 뭐 풀겠다 이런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막 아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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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안 되죠 이러면 안 되죠 이런 것보다 제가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게 이 멤버들한테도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. 그냥 문득 그런 생각도 들고 왜냐면 저 같은 경우도 갑자기 915명이 되면서 엄청 커졌잖아요. 영철 크루 자체가 엄청 커지고 영철님 유튜버뿐만 아니라 영철 크루도 지금 이 서버에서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 우리 크루 자체가 우리 크루원들과 제가 진짜 함께 더 성장하는 모습, 진짜 이걸로 여러분 막 집도 사고 저희가 이걸로 막 이벤트도 하고 이런 모습도 막 보고 싶잖아요. 그런 모습들까지 여러분들이 함께 봐주셨으면 합니다. 진짜 뭔가 육아일기 같다. 그렇지 않냐? 씨발. 뭔가 육아일기 같은데.
육아일기.
예. 뭐 영철크루 몰라요? 영철크루 모른다고? 뭐 영철크루가 몰라 이 미친. 영철크루 니 몰라 이 씨발. <laughs> 영철크루 니 몰라. 아니 진짜 그래서 뭐 막 할 때 막 행복하다 이것도 진짜 아님. 님들이 이거를 야, 님들을 진짜 서버를 즐긴다 생각하고 하니까 행복한 거면 행복하지 재밌으면 재밌는 거지. 이거 저처럼 일처럼 하잖아요. 진짜 힘들어요. 이게 뭐든지 그냥 취미로 아니면 뭐 노는 걸로 하면은 재밌단 말이야. 진짜 즐겁고 행복하단 말이야. 하지만 이게 진짜 일이 되고 그러잖아. 그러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힘들어지고 뭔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씁쓸할 때가 많아요. 뭔가 나는 그냥 단순하게 막 게임을 그냥 취미로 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더더욱이나 이게 또 직업이잖아요. 그런 사람이 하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진지하게 하게 되는 것도 있고 여러분들과 좀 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랑 좀 다르게 흘러갈 수도 있긴 합니다. 하지만 그런 모습이 있다 해도 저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요. 우리 스파크 새끼 미워해주세요. <laughs>
영은 언제람?
스파크 미워해주세요. 우리 스파크 새끼 저주해주세요. 그리고 이제 스파크 나 저주하라겠지? 아씨. 아니 나 스파크 그냥 스파크 그냥 소장 그냥 고소장 보내겠구나.
그냥 좁혀주세요.
그잖아. 그냥 조직 필요 없잖아. 그냥 고소장 하나 딱 보내면 되는데. 그잖아. 그냥 고소장 하나 보내면 되는데. 그러면 해결되잖아. 소장 하나 딱 보내버리면 그만인데.
잘 설득되면 되지.
내 이름 안 나온 게 다행.
아 씨발.
이건 또 뭔 소리야?
깜짝아.
그냥
뭐야, 방금 골든이 같은 목소리가 들렸네.
여러분 그냥 이거는 하나의 뭐, 아, 해프닝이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
교수님이 뭐야.
이거 유튜브 영상 업로드 뭐 될 것 같은데 되면은 꼭, 아, 그냥, 아, 이런 마음이 였겠구나. 아까 그냥 그랬을 때 뭐 그렇게 받아들여 줬으면 좋겠습니다.